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관 임장호입니다. 네 시 현재 한반도 위성 영상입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입니다. 오호츠크해 부근에 위치한 전리저기압은 약화되면서 북동진하고 있고 중국 북동부에 위치한 단파골은 남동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약한 한기를 동반한 단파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양해 와두와 한기가 유류되면서 하층 기압골의 발달과 대기 불안정을 유도하겠으나 강도는 강하지 않겠습니다. 내일은 기압능에 들겠고 모레는 중국 북부에서 동남동진하는 기압골이 북한을 지나겠고 중국 남부에서 동북동진하는 기압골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면서 하층 기압골의 발달을 지원하겠으나 강도는 강하지 않겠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입니다. 오호츠크해 부근에 위치한 저기압은 약화되면서 북동진하고 있고 중국 북동부에 위치한 단파골은 남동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약한 단파골의 영향을 받겠으나 강도는 강하지 않겠고 주로 충청 이남 지방이 약한 습윤역에 들겠습니다. 내일 전반에는 약한 기압능에 들어 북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건조역에 들겠으나 후반에는 서풍기류가 유입되겠습니다. 모레는 우리나라 북쪽과 남쪽으로 약한 기압골이 지나면서 중북부 지방은 오전에 약한 습윤역에 들겠고 제주도와 남해상은 오후까지 습윤역에 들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입니다. 오호츠크해 부근에 위치한 저기압은 약화되면서 북동진하고 있고 중국 북동부에 위치한 단파골은 남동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약한 단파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동중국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서풍 또는 남서풍에 의한 난기류와 기압골 후면에서 북서풍에 의한 한기류가 수렴되면서 중부지방은 오전까지, 남부지방은 주로 오후까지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일부 동부 내륙에는 눈이 조금 쌓이는 곳도 있겠으나 대기 불안정이 강하지 않아 강수량은 많지 않겠습니다. 내일은 약한 기압능의 영향으로 건조역에 들겠고 모레는 우리나라 북쪽과 남쪽으로 약한 기압골이 지나면서 제주도와 남해상은 오후까지 약한 습윤역에 들겠고 비가 조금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